라희야.
머리요? 머리가.
라희 어디가?
<laughs> 라희야. <laughs> 라희 어디 가요? 아, 귀여워. <laughs> 너무 귀여워. 아, 졸려. 알겠어. 라희야, 얼굴이 안 보여. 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 지금 30분 자고 일어났지? 아, 발 뭔데? 라희. <laughs> 지금 라희가 30분 정도 차에서 자고 아직 밥 시간이 30분 정도 남았거든요? 근데 올라가서 밥을 먹이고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지? 우리 라희 잘할 수 있어요? 엄마 딸. 알았어. 비켜줄게. 미안해. 미안. 이렇게 건물이 있고 2층에 위치해 있고요. 덕성빌딩 2층. 그리고 여기 오른쪽으로 이렇게 주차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. 근데 오늘 눈이랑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오는데 조금 고생했거든요. 갈 때도 날씨가 이럴까 조금 걱정이네요. 라희야, 잘 찍을 수 있어? <laughs> 귀여워.
음?
아이, 맘마 안 먹어도 괜찮아? 아이쿠! <laughs> 아이고, 그래도 좋아.
알았어. 애기 손수건 혹시 몰라서 하나 준비해 주세요.
네.
네. 라이야 라이야 랄라랄라라 우 랄라라 랄라라 랄라랄라라 우. 어? 윙크? 윙크 했어요? 이거 보는구나. 낯설어서. 그래, 알았어. 재밌게 놀자. 응. <laughs> 그랬어요? 응. 아이고. <laughs> 왜 이모 낯설어? 약간 이마가 보이는 게 나아서. 응. 밥 달란다. 밥 먹고 머리 이제 할게요. 밥 줘? 아니면 머리 뗄까?
밥, 맘마. 아, 아이고 짜증나, 아이고 짜증났어.
라희 이거 봐. 제일 좋아하는 거다.
진짜?
그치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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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천천히 먹어. 맘마 먹고 해야 되지. 배고프지?
또.
하나, 둘, 그렇지. 아이고, 없다. 까꾸. <laughs> 라희 없다. 까꾸. 라희 없다. 라희 없다. 아 이뻐. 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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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 그렇지. 아이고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안 먹어.
라희. 라희야.
라희야, 아빠 아빠.
대박 났습니다.
아빠 좋아하네.
대박 났습니다.
아, 까꿍거리 좋아.
대박 났습니다. 대박.
까꿍. 라희 없다. 어, 그 소리 어디 갔어?
어디서?
어디 갔어?
소리 안 나네?
슈.
융.
슈.
아유, 라희야. 어머, 짱 귀엽네.
라희야, 라희야, 박라희, 슈!
우리 애기, 그지? 아이고, 귀여워. 아유, 높은 공기 어때? <laughs>
라희야,
라희.
아빠가 주는 거 좋아하네, 어머야.
자, 한 번 더 해볼까요, 이제?
아, 네.
제가 한 번 더 할게요.
네.
옳지, 옳지. 옳지. 뭐 더 할 게 없어.
세 번째 돼지가 집을 짓는데 벽돌로 차곡차곡 집을 짓는데 늑대가 나타나.
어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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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사진 좀 쳐다봐줘. 아, 안 봐.
아니, 작가님 쳐다봐야 자기가 자꾸 그러면
저를 못 나왔네. 뭐. 라희야, 눈 마주치고 싶지 않아? 쳐다보고 싶지도 않아? 자, 우리 애기 울 건데요. 뭐 꼬집거나 그러진 않아요. 오해하지 마시고요.
이미 우는데.
우는 거 미안해. 아니 그냥 엄마,
라희야, 박나.
아니, 울리는
엄마,
아, 일부러 올리는 거야?
거라고. 어.
엄마, 엄마. 가짜잖아. 엄마, 엄마, 엄마.
오이, 라희야, 괜찮았어? 힘들었어, 우리 애기? <laughs> 가커자자.